안녕하세요. 법률사무소태평 최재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개인회생 진행 중 직장 퇴사하면 어떻게 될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장인, 아르바이트, 사업자 개인회생을 도와드리는 법률사무소 태평입니다. 개인회생을 진행하려면 소득은 필수 요소로 정기적이고 확실한 수입을 계속하여 얻을 가능성이 있는 분이 신청이 가능하지요. 그 이유는 개인회생제도는 삼 년 또는 오 년간 매월 변제금을 납부해야 하기 때문에 수입이 없으면 신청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일정한 소득이 있어 개인회생을 신청하였으나 권고사직이나 불가피한 사유로 퇴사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어, 요즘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사업을 폐업하신다든지 사업이 이제, 어, 제가 문을 닫는다든지 권고사직을 당한다든지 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요. 그걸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런 경우 그럼 개인회생제도를 계속해서 진행하지 못하게 되는 걸까요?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없을까요? 위에 X표가 나와서 뭐 힌트가 됐을 것 같긴 한데요. 결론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 개인회생제도를 계속 진행하지 못하게 되는 건 아니라는 거죠. 할 수 있다는 거죠. 무조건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음, 직장을 그만두게 되더라도 재취업하거나 수입을 얻을 수 있는 일을 계속해서 변제금을 납부할 수 있다면은 개인회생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간혹 개인회생 변제 중 직장이 변동되어 변제금이 변동된다면 법원에 신고해야 하는 조건부 인가를 받는 분들이 계시지만 법원에 정기적으로 수입을 신고해야 한다는 법원의 명령을 받지 않은 분들이라면 거의 대부분의 분들이죠. 수입이 변동되더라도 법원에 별도로 신고를 하지 않고 변제금만 잘 납부하신다면 개인회생을 계속해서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일을 하지 않고 돈을 벌지 않아 변제금을 납부하지 않게 된다면 개인회생제도가 폐지되는 불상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또 한 가지 또 궁금한 게 생기죠. 어, 그렇다면 개인회생 진행 중 교통사고, 천재지변 등 다쳐서 일을 하고 싶어도 일을 못하거나 치료가 어려울 정도로 아프거나 장애가 생기는 등, 어, 일을 하기 어려운 상황이 됐을 때 일정한 수입을 얻기 어려워진다면 개인회생을 진행할 수 있을까요? 궁금하시죠? 이런 경우 개인회생을 계속하기보다는 개인 파산을 진행하신 것이 나을 것 같습니다. 변제금을 납부해야 하는데 어, 개인회생은 변제금을 납부해야 되지만 개인 파산은 면책을 받으면 채무 전액에 대해 책임을 면제해 주기 때문에 노동력을 상실한 채무자가 자신의 재산으로 모든 채무를 변제할 수 없는 상태라면 채무의 정리를 위해 어, 삼 년 또는 오 년간 변제금을 납부해야 하는 개인 회생보다는 개인 파산이 좀 더 빠르게 절차를 마무리 지을 수 있겠지요. 어, 그렇지만 일을 계속할 수 있고 직장을 새로 구하여 수입을 얻을 수 있다면 개인회생 재신청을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단 정기적인 소득이 있다는 것을 증명해야 하며 채무자의 재산 상황과 수입에 따라 변제금이 변동될 수 있습니다. 개인회생을 진행하다 직장을 퇴사하거나 개인 사업자의 경우 폐업을 하시는 분들은 막막한 상황에 포기하시는 분들도 볼 수 있었는데요. 개인회생을 재신청하거나 개인 파산을 진행하는 다른 방안이 있으니 포기하지 마시고 전문가인 저희 법률사무소 태평과 함께 적절한 대응 방안을 강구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걸 간단히 요약드리면은 어, 직장생활 하다가 뭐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다. 그렇다고 하더라도 계속 다른 일을 계속 하실 수 있고 소득이 발생하신다면은 그냥 기존 그 상황에 따라 가지고 계속 개인 회생을 진행하실 수 있고, 그 소득이 변동이 돼 가지고 변제금이 뭐 낮아질 가능성이 있다 하시면은 재신청을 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아니면 이제 사고로 인해서 도저히 이제 일을 할 수가 없다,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은 개인 파산을 신청하시는 거지요. 이렇게 여러 가지 그런 방법이 있으니까 어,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려워하지 마시고, 문제가 있다면은 저희 새로운 삶의 시작 법률사무소 태평 일오육육 육팔칠공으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희 법률사무소 태평은 전국구 개인회생, 개인 파산을 진행하고 있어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을 위해 찾아가는 출장 상담을 진행하여 문의 주시면 삼백육십오 일 상담이 가능합니다.